안녕하세요, 창성제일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여러분 이거 보실래요? 안전모에 부착하는 50mm 라벨 테이프입니다. 어떻게 하면 안전모에 라벨 테이프를 붙여서 안전 규격에 맞추고 이름하고 혈액형 또한 이렇게 회사 상호까지도 붙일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노랑 라벨이 있죠. 가장 시인성이 좋아요. 제가 이제 홍길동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50mm 폭도 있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렇게 70mm 폭도 있어요. 7cm라고 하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다 5cm를 많이 쓰세요. 근데 가끔 삼성 어떤 현장을 70mm도 사용을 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프린터하고 그리고 라벨 그리고 리본 소개시켜 드릴 거고, 제가 이거 조금 전에 출력해서 붙여놓은 거예요. 간단하죠. 이렇게 떼기만 하면 되고 이렇게 부착하면 돼요. 되게 편하게 출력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것처럼 안전모 라벨이에요. 물과 햇볕에 강하고 50mm, 70mm에도 라벨을 만들 수 있다. 이런 아주 가장 큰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바깥에 3달, 4달 테스트해도 또 2달 해도 전혀 변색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안전모 전용의 라벨 프린터와 제품 라벨과 리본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출력하는 모습도 여러분들께 이따 바로 보여드리고요. 보세요. 이렇게 초록 바탕에 흰색 글씨도 출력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시면 이렇게 이제 나가면 자막으로 문의 주세요. 물론 저희도 많이 판매하고 있지만 좀 더 여러분들한테 많이 소개시켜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여드린 저희는 엡손 브라더부터 이런 브랜드도 다 전문점이에요. 2021년부터. 그래서 라벨에 관련된 거, 라벨의 프린터에 관련된 것도 문의 주시면 저희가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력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노랑 바탕에 검정 글씨 쭉 출력을 했는데요. 실제로 한번 보세요. 이렇게 50mm짜리 그 노란색 라벨로 저희가 검정 글씨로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제가 5장 출력해서 인쇄를 바로 걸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랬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네, 지금 출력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죠? 홍길동이라고 이렇게 아주 선명하게 출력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잘 보이시죠? 이렇게? 그렇죠, 여러분들? 이게 바로 50mm 라벨이에요. 물하고 햇빛에 강한 라벨이에요. 그랬을 때 가끔 커팅을 어떻게 하냐 물론 커팅기가 있어요. 근데 너무 비싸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보기엔 커팅기보다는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하시는 게 좋으세요. 제가 그러면 홍길동에서 여기서 요만큼은 잘라 볼게요. 그쵸? 자르고, 그렇죠. 만약에 여기서 홍길동이다 그럼 이렇게 자를게요. 그쵸? 아니 뭐 끝에 잘라도 되고 자르셔가지고 라벨을 이렇게 보이시죠? 그러면 라벨에 이게 약간 두꺼워서 떼기가 편해요. 금방 떼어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쉽게 분리가 되죠. 그 다음에 홍길동 분리된 다음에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부착을 하시던가 아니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듯이 안전모가 있죠. 그쵸? 이거 오늘 완전 안전모 쪽으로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쁘게 부착을 하시면 돼요. 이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시켜 드린 거 저희 창성제일에서 안전모, 이 제목처럼 보이시는 것같이 안전모 라벨 프린터 50mm, 70mm 보여드렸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문의 주세요. 문의 많이 주시고 실제 판매도 많이 되거든요. 피드백도 굉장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